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세종에서 미니 트로피가 있는 날입니다. 이천이십 년 GS 트로피팀 응원을 가게 되는데 처갓집 치킨 충청지사 이재선 대표님께서 뉴질랜드 왕복 항공권 세 장을 타이틀로 걸었습니다. 과연 항공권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무척 궁금합니다. 지금부터 그 주인공을 가려봅시다.
선호 저 대단한 새끼야. 아우, 존나 무서운 새끼 저거. 님 속 아파 죽겠어. 술도 안 깨고.
아, 오늘 뭐 어찌됐든 간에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요. 한번 포부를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 아, 오늘 역시나 즐기러 왔습니다.
예.
내일 또 일정이 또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최선을 다하는 네, 모습 보여드리고 또 즐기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와, 미끄러운 데로 또 가셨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깝게 그 뉴질랜드 한국 예선전에서 순위권 안에 못 들어왔는데 이번에 미니 트로피를 해서
오 등, 오 등. 아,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예, 미니 트로피를 해서 다시 뉴질랜드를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오늘 각오는 어떻습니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게 다예요?
네.
예, 알겠습니다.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파이팅!
즐기겠습니다.
예, 파이팅!
네, 화이팅!
뭐야, 뭐야? 정 박사님, 오늘 뭐냐, 뉴질랜드 티켓이 걸려 있습니다.
네. 네.
자신 있습니까?
어, 열심히 해봐야죠.
예. 꼭 뉴질랜드를 가기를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나머지는 지금.
경기에 앞서 윤현수 선수가 아, 코스 브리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들어가는 코스는 풀 락이고요. 좌측으로 두 바퀴, 우측으로 두 바퀴를 도는 코스입니다. 천이백 지에스 규격에 맞춰놨기 때문에 팔백 지에스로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자, 좌측으로 두 바퀴를 돌았고요. 네. 우측으로 두 바퀴를 돌겠습니다. 이 코스는, 어, 오늘 예선전 코스입니다. 두 바퀴를 돌고 나옵니다. 다음 슬라럼 코스로 들어갔습니다. 이 코스 역시, 어, 천이백 지에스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휠 베이스가, 어, 긴 팔백 지에스로는, 어, 미션을 성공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지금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꼬깔콘을 건드렸습니다. 예, 윤현수 선수 수고했습니다.
자, 순서는 접수 역순으로 하겠습니다. 자, 삼십오 번 대기해 주세요. 자, 준비되셨습니까? 네. 자, 출발합니다. 셋, 둘, 하나, 출발! 쭉 빼주세요.
자, 플락을 오늘 처음 도전하시는 분이십니다.
오, 좋습니다. 셋, 둘, 하나, 출발!
영석이야! 진짜
자, 갑니다. 셋, 둘, 하나, 출발!
어디로 또 어차피 두 바퀴 두 바퀴 돌면 되니까.
합의 십 점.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네, 공기압을 좀 낮추고 있습니다.
공기압을 왜 빼고 계십니까?
지금 노면이 많이 미끄러워가지고 좀 그립을 좀 잡기 위해서 적정 공기압을 맞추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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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트로피 뉴질랜드 항공권이 걸려 있습니다. 아, 오늘, 그, 자신 있습니까?
저는 사실 뭐 제가 실력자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참여하고 즐기기 위해 참여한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참여자 하시는 분들 그 모습들을 지켜보기 위해서 좀 참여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출발!
이공이공 GS 트로피 한국 예선전에서 오 위를 한 구경민 선수입니다. 아깝게 뉴질랜드 본선 대회를 놓쳤지만 미니 트로피를 통해서 뉴질랜드 행을 다시, 어, 딸 수 있을지 예, 무척 기대가 됩니다. 방금 우측으로 두 바퀴를 돌았고요. 좌측으로 두 바퀴를 다시 돌겠습니다. 지금까지 선수들 중에는 가장 퍼펙트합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예, 돌아서 나왔습니다. 자, 슬라럼으로 들어갑니다. 예, 아주, 예, 부드럽습니다. 연습을, 아, 많이 한 게, 예, 보입니다. 예, 지금 퍼펙트하게 코스를 돌고 있습니다. 지금 타는 모습에서 자신감이, 예, 보입니다. 예, 자세하고, 예, 지금 정확하게 자세를, 예, 취하고 있어요. 퍼펙트합니다. 아, 예, 아주 멋져요.
이번 미션은 동력 끌바를 하는 것입니다. GS 트로피 본선전에 가면 언덕을 어, 일 단 기어를 놓고 어, 시동을 걸고 어, 끌바로 올라가는 미션이 있습니다. 예, 그 미션을 이런 미니 트로피를 통해서 어, 한국 선수들을 이렇게 트레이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모굴 코스라 예, 쉽지 않고요. 예, 과연 어, 끝까지 올라갈지 예, 궁금합니다. 자, 이동현 선수. 아, 예, 그립을 잘 살려서 올라갔습니다. 울산에서 세종까지 오셨는데, 와, 오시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아닙니다. 뭐 이런 모임 때마다 빠리빠리 쫓아다녀야죠.
예. 예.
<laughs>
아니, 오늘 뉴질랜드 티켓이 걸려 있는데 자신 있습니까?
어, 이때까지 연습한 만큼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꼭 뉴질랜드 티켓을 어, 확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공이공 트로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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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동이 안 걸려.
셋, 둘, 하나, 스타트!
자, 예선전 게임이 끝났고요. 지금 어, 최종 이 인만 남았습니다. 구경진 선수, 엄재범 선수입니다. 둘이서 어, 최종 결승 치킨턴을 놓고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기본 다섯 바퀴고요. 어, 사다리 네 개를 타서 어, 최고 네 번이 더 나오게 되는데 지금 구경진 선수가 일곱 번이 나왔고 토탈 엄재범 선수가 여섯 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엄재범 선수가 먼저 여섯 번 미션을 하고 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야.
야, 카메라 날라가 보였어. 삼십칠 초 이육.
삼십칠 초 이육. 자, 셋, 둘, 하나, 스타트!
자, 이어서 구경진 선수가 출발했습니다.
그렇지.
아, 치킨턴 한 번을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불리합니다. 예, 조금의 실수도 용납이 안 됩니다. 자, 침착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예, 실수가 없어야 됩니다. 자,
가자, 빨리 가자!
자, 피니시.
자, 최종 사십 초 사이.
오늘 유일하게 알 나인티 스크램블러로 참가를 하십니다. 예, 대단하십니다. 오늘 어, 어떨 것 같습니까?
오늘 가위바위보에 모든 걸.
아, 코스를 타는 게 아니라 가위가위보로 모든 걸 거시겠다.
네.
아, 예, 파이팅입니다.
네.
이번 게임은 거북이 레이스입니다. 네, 토너먼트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거북이 레이스 최종 우승자에게도 뉴질랜드 티켓이 한 장 걸려 있습니다. 자, 흥미진진합니다.
라인 터치. 자, 삼십사 번, 이십이 번, 십일 번 이 자리로 오세요. 하나, 스타트!
뉴질랜드 티켓이 걸린 어, 거북이 레이스 대망의 결승전입니다. 예, 송하준 선수와 정대근 선수의 예, 진검승부입니다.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네, 좋습니다. 자, 뉴질랜드 티켓은 아, 송하준 선수 겁니다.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잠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야? 이렇게 하는 거야. 정확하게 아셨죠, 그죠? 자, 이 연습, 연습.
또 하나의 뉴질랜드 티켓이 걸려있는 아, 가위바위보 게임입니다. 예, 가위바위보 최종 어, 한 명을 어, 뉴질랜드 티켓이 부여가 됩니다. 과연 누가 될 것인지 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세 명밖에 없는 게야. 가자! 가자!
가위바위보!
아, 저길 보고 하는구나. 여기 손, 여기 보고 이쪽만 이기면 되는 거구나.
가위, 가위, 가위바위보!
어!
자, 남으신 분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정말 못한 사람 나왔구나. 남으신 분들. 자, 갈게요. 자, 가위바위보! 이기신 분 올라오세요.
자, 됐어. 가위바위보!
오!
쌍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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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갑니다. 가위바위보.
어. 지가 알아, 어떻게 알았어? 뭐, 내 그래.
가위바위보. 자, 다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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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둘, 둘, 붙어.
잠깐, 잠깐만, 잠깐, 저만 보고요. 오케이.
자, 준비. 가위, 바위, 보. 가위, 바위, 보.
그렇지!
이 행사 다 복불복입니다. 자, 가위, 바위, 보. 되시고. 갑니다. 가위. 인생 단판이죠. 가위, 바위, 보! 아니, 제주에서 등산 가지고 하는 거야, 지금? 야, 제주도에서 온 보람 있네요. 자.
그리고 이번 선발된 사람들은 아마 지금 내가 이월 먼저 한 오 일 정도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티켓팅을 바로 월요일날 해야 되니까 저한테 여권을 저기 누가 네. 받아가지고 진행을 할 거고, 아, 가서 한국팀이 선전할 수 있도록 응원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무사히 큰 사고 없이 잘 마무리돼서 너무 좋고요. 아, 사실 티켓을 제가 이제 뭐 나름대로 처음에는 이렇게 판이 이렇게 커지진 않았었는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판이 좀 커져가지고 어쨌든 제가 또 덕분에 또 저 하는 일도 잘 되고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하시는데 좀 남한테 피해 안 주고 이렇게 살다 보면 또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좀 아쉬운 사람도 있지만 어, 그래서 사실 오늘 또 보니까 제일 운이 안 좋은 사람이 또 한 명 있어요. 그죠? <laughs> 우리 또 직원이에요. 또 제 직원인데, 아, 그래서 사실 제가 예비로 하나를 준비를 했었어요. 사실 했는데, 그거는 제가 우리 구경진한테
처갓집 만세!
앞으로도 또 이런 행사들을 많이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할 거고, 지금 이 행사를 사실 이, 저 선호가 많이 이제 행사를 이제 이끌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이공육이 갔다 오면 더 우리 멤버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좀 많이 좀 도와주시고, 또 트로피 홍보 좀 많이 좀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